오히려 독서 자체에 대한 습관보다는 독서 전후의 습관이 저는 좀 중요한 것 같아요. 저는 습관 두 가지가 있어요. 첫째는 책을 읽으면 막 소문내요. 저한테 그 책 내용을 물어보는 사람들이 나오게 되어 있고 안 읽을 수가 없게 돼요. 제가 왜 독서 관련된 프로그램을 티비에서도 많이 나가는 이유가, 아, 그럼 무조건 읽게 되니까. 저는 저를 안 믿어요. <laughs> 금연도 금연한다고 막 자랑하라고 알리라 그러잖아요. 마찬가지로 좋은 행동도 사실은 좀 얘기를 해야 돼요. 그렇게 되면 남들한테 설명할 수 있는 수준으로 깊게 읽어요. 다 읽고 난 다음에는 종이 세 장을 꺼내는데 좀 큰 종이도 있고 정말 손바닥 반의 반보다 작은 종이도 있어요. 근데 최소한 세 가지의 전혀 다른 크기의 종이를 꺼내서요. 그 제가 방금 전에 읽은 책을 그 크기에 맞게, 즉 분량에 맞게 요약해요. 예를 들어서 아주 작은 종이에다가 제가 읽은 책을 내용을 요약하려면 그 책이 말하는 한 줄 가치밖에 얘기를 못하죠. 제일 중요한 가치. 그런데 한 다섯 줄 정도 쓸 수 있는 분량의 종이를 만나면 핵심이 나와요, 거기서. 그럼 이제 더 큰 종이가 하나 있어요. 큰 종이가 있으면 거기다가는 그러면 내 질문도 다 적어 놓을 수가 있죠. 그래서 제일 중요한 건 어떤 것을 습득하고 난 다음에 전혀 다른 분량으로 자기가 받아들인 내용을 정리해보는 게 되게 중요하거든요. 그래서 저는 읽기 전에는 동네방네 소문내고 읽고 난 다음에는 전혀 다른 크기의 종이에 전혀 다른 분량으로 책의 내용을 한번 적어보는 걸 합니다. 그게 저의 독서 습관이에요.